Welcome to the TAKSHO. 안녕하세요, 여러분의 영탁입니다. <laughs> 자, 탁쇼 네 번째 전국 투어, 네 번째 시즌 TAKSHOW4 서울, 대전, 그리고 전주, 대구를 들러서 인천까지 왔습니다. 인천 소리 질러. 어떻게? 네, 아유 참.
중간에 해야지.
추석 연휴 잘 보내셨어요?
네.
아, 왜?
중간에.
왜, 봉이 왜 이래? 봉이 왜 이래? 봉이 왜 이래?
이쁘다.
네, 아이고. 앞으로 자주 나올게요. 앞으로 자주 나올게요. 자,
이쁘다.
추석 연휴 잘 보내셨어요?
네.
네. 조금 길었죠, 연휴가, 그죠? 많이들 드셨어요? 진짜로? 그래 보여요. 어우, 둥실둥실 하시네. 저도 많이 먹었습니다. 네. 아. <laughs> 살이 좀 쪘어요. 네.
네.
2kg 쪘어요, 2kg. <laughs> 자, 긴 연휴를 마치고 여러분을 인천에서 이렇게 만나게 되어 너무너무 행복한 하루입니다. 내일까지 인천 공연이 진행이 될 예정이고, 또 인천 하면은 바다, 그죠? 을왕리 해수욕장, 또 어릴 때 많이 갔습니다. 을왕리 해수욕장. 제가 왜냐면 인천에서 안동에서 유치원부터 다녔지만 그전에는 인천에 좀 많이 있었거든요. 그때 논현동, 남촌동 그냥 논밭이었어요. 요즘에 막 논현동이 엄청 커졌더라고요. 되게 막 지하철도 다니고. 그때 뭐 이 말씀을 좀 많이 공연하면서 드리긴 했는데 인천 올 때마다 그때 이제 제가 그 도랑에서 물방개 잡고 막 그랬었거든요.
음.
물방개가 알고 봤더니 되게 깨끗한 물에서만 살 수 있는 생물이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와, 그때 정말 그런 깨끗했던 곳이 요즘에는 좀 많이 발전이 돼가지고 좀 갈 때마다 좀 낯설긴 합니다. 그래서 인천에서 또 그런 추억이 있고, 또 바다 중에서 저는 이 탁쇼에서 만나는 바다가 너무너무 좋거든요. 자, 저쪽에서 파도가 막 밀려올 거예요. 그러면 이렇게 가주시면 돼요. 저기서 올 거예요. 저기 스태프분 손 한번 들어주세요. 오케이. 거기서 하나, 둘, 셋 하면 이렇게 내려주세요. 자, 하나, 둘, 셋. 자, 일어나! 아, 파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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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도 약하다, 파도 약하다, 파도 약하다.
약하다, 약하다.
약하다, 파도 약하다. 좋아요. 아, 눈치 보면서 앉아 계시는 분들도 좋아요. 안 일어나셔도 돼요. 뭐 허리 무릎 아프실 수 있으니까 안 일어나셔도 되고. 파도 갔다 다시 오네? 하나, 둘, 셋! 소리 질러! 감사합니다. 아, 역시 탁쇼에서 만나는 바다가 최고입니다. 아, 2025년 탁쇼 탁스 어워즈, 탁스 어워즈라는 주제로 진행이 됩니다. 자, 옆에 두 친구들이 보이죠? 움직이진 않아요.
근데 눈으로 불을 쏘실 거예요. 불을 쏠 거예요. 네, 잘 봐주시고 탁서워즈라는 주제로 오늘 공연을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영탁과 우리 팬클럽 영탁앤블루스, 영불스, 그리고 함께 해주시는 많은 인천 시민 여러분들 다 함께 상도 주시고 박수도 주시고 즐겨 주시고 스트레스 날려 주시고 그렇게 즐겨주시면 되겠습니다. 아시겠죠?
예.
목소리가 오늘 좀 안 좋네. 이 정도 나와줘야 돼요. 알겠죠? 인천 다시 한번 소리 질러!